저 같은 사람은 정말 그 사람의 어떻게 보면 진짜 호구였어, 호구.
연봉이 최저 5천에서 많게는 2억까지 가능한 시스템이 구축된다.
이슈가 있으면 언제든 한다. 우리는 집중 탐구! 자, 안녕하세요. 집코노미 TV입니다. 오늘은 이런 투자를 부추겨서 투자자와 세입자 모두의 피해를 키우는 갭투자 컨설팅, 갭투자 컨설팅에 대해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전영진 기자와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 성공적인 투자를 위해서는 뭐 전문가들의 조언을 듣거나 자문을 뭐 구할 수도 있죠. 구할 수도 있는데 요즘은 이런 것도 문제가 되고 있어요.
그렇죠. 단순히 컨설팅만 했으면 사실 크게 문제가 될 건 없겠죠.
네.
근데 이 컨설팅을 미끼로 투자자들을 끌어들여서 자기가 권유했던 물건을 직접 중개하고 또 이제 리모델링도 자기 업체에서 하고 관리까지 맡아서 하다가 결국에 매도할 때도 자신을 통해서 팔게끔 하는 이제 업체들이 있어요.
음. 아. 오.
말 그대로 처음부터 끝까지 전체를 이제 관리를 하는 건데요.
음.
근데 정말 관리를 잘 해줄까?
음.
그게 문제죠.
음.
투자자 입장에서는 사실 이렇게 완전 처음부터 끝까지 관리를 해주면 깜깜이 거래를 하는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좀 사고가 많이 납니다.
그렇죠. 이게 다 수수료가 발생하는 것들이잖아요. 이런 단계들이. 이러면 이제 뭐 컨설팅을 해주는 사람 입장에서는 약간 챙길 수수료, 이윤 이런 게 굉장히 많겠어요.
고양이나 수원, 화성 같은 이제 수도권 지역에서 활동을 하는 한 컨설팅 업자는 이제 역전세 대납제도라는 거를 이제 들고 나왔어요.
네. 어.
역전세, 그러니까 전세값이 내려가서 세입자의 보증금을 돌려주지 못하면은 내가 대신 내주겠다.
음.
그러니까 나한테 와서 이제 컨설팅을 받고 물건을 이제 알선 받아라.
아. 아, 내 말 듣고 나를 통해 거래한 그것에 대해서는 역전세가 나도 내가 보증해 줄 테니까 안심하고 사. 믿고 사.
그렇죠.
이런 식으로.
예.
아.
그리고 예상하셨겠지만 또 한 가지 이런 말도 합니다. 나를 믿고 사는 곳에서는 역전세는 안 난다.
그렇지. 어쨌든 뭐 절대로 역전세가 안 난다. 이렇게 호언장담했던 그런 지역이 어디예요?
2016년을 전후해서 일산이나 이제 수원 영통, 동탄 신도시 이런 곳들을 집중적으로 좀 매수하게 했다는데요.
음, 음, 음,
사실 이곳들은 그 동탄 이신도시를 비롯한 주변 공급이 워낙 많았던 곳이라서 그 이전부터 역전세 위험이 조금 높았어요.
음,
그래서 좀 갭 투자의 무덤 같은 곳이었는데 이곳들에 믿고 투자했던 분들은 이제 모조리 역전세가 났다.
음, 음. 아,
망하라고 물건 소개해준 꼴이다.
음.
이렇게 말씀들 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 컨설팅 업자가 수천 채를 관리하고 있다는 얘기도 나와서 사실은 조금 더 피해가 클 것 같습니다.
역전세 나면 내가 다 보전해줄게. 이렇게 호언장담을 했던 컨설팅 업자가 실제로 전세금을 다 보전을 해줬어요?
그랬을 리가 없죠.
해줄 수가 없지.
계약서 자체가 사실은 구두 합의였거든요.
아, 그러면 안 돼.
결국에 10채나 20채씩 샀던 이 투자자분들은 이제 자비 충당을 했어요.
예. 음.
대출을 끌어와서 수억 원대로 이제 그 세입자의 보증금을 돌려준다든지.
음. 이러면 이제 역전세 대납 이런 얘기는 결국 거짓말이고 이제 미끼였다는 거죠.
네, 맞습니다. 그래도 좀 심하게 따지는 분들한테는 일부 좀 대납을 했다고 해요.
음.
아니면은 자기 직원들을 이용해서 세입자로 들어가게 하는데요.
음.
그 세입자가 들어갈 때는 전세 대출을 일으킬 수 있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그 전세 대출금을 가지고 나가는 세입자의 보증금을 막는 거죠.
아.
일단은 막아뒀다가 이제 다시 진짜 세입자를 또 다시 구하는 거고요.
어.
이제 이거는 사실은 그 매번 똑같은 사람들이 세입자로 들어오는 중개업소 분이 눈여겨봤다가 알아챈 부분이에요.
아.
이렇게 직원을 이용해서 전세대출을 넣는 거는.
음.
그리고 이 컨설팅 회사에서 일하다 그만두신 직원분들하고도 연락을 해봤는데, 예, 근데 반응은 당연히 드릴 말씀이 없다.
음. 직접 연락해봤어요? 어. 음. 아.
내가 언론과의 인터뷰에 응할 이유가 없다. 이런 식으로 좀 피해 가시더라고요.
아.
그분들의 공식 입장이 이렇습니다.
음. 이게 역전세가 이렇게 무더기로 나면 컨설팅 업자와 분쟁이고 뭐고 일단은 너무 세입자한테 시달린 부분이 많으니까 큰 목돈을 이제 잃으면서 손절하는 분도 많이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죠?
그런데 그 손절 과정, 매도 과정에도 이 컨설팅 업체가 개입을 합니다.
허,
아까 중개를 직접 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예,
그러니까 매도하려는 회원이 생기면은 다른 투자자를 꼬드겨 와서 그 사람에게 물건을 넘기는 방식이에요.
예.
이 과정에서 또 그 투자자한테 소개비도 받죠. 중개 수수료는 또 받으면서 수익을 올리는 거죠.
좀 나쁘게 얘기하면 사기치면서 그 사이에 발생한 수수료는 또 자기가 챙기는.
사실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그 실제 투자하셨던 분들을 만나봤어요.
어, 어, 예, 예,
만나서 얘기를 들어봤는데 일단 그 얘기를 잠깐 이제 보시고 가시죠.
예, 들어보시죠.
이 사람이 부동산에 대한 지식이 있는 사람이면 자기 회원을 안 받아들이고, 그리고 이제 또 얘기를 할 때 좀 약간 자기랑 좀 트러블이 생길 것 같은 그런 성격이 좀 갈갈하다든지 뭐 약간 그런 사람들은 아예 받지를 않았어요. 전혀 부동산에 모르는 사람이라든지 좀 자기 말을 좀 잘 따라올 것 같은 사람들만 회원으로 받았던 거예요.
골라서 갔어요.
이게 역전세 났으니까 이걸 경험하지 않고 뭐 이렇게 큰 부자가 되려고 생각했느냐, 뭐 임대사업을 할, 저도 이제 좀 약간 그런 게 너무 이제 대표니까 힘들 거라는 생각에 그렇게 별로 막 컴플레인을 심하게 하지 않았거든요. 저 같은 사람은 정말 그 사람의 어떻게 보면 진짜 호구였어, 호구.
10채, 20채를 빨리빨리 가라고 종용을 많이 하거든요. 아까 옆에 계신 분도 이야기하셨지만 20채 정도 가면 경제적인 자유를 누릴 수 있고 다니는 직장 때려쳐도 되고 하고 있는 사업 안 해도 된다. 1년 10채, 그 다음에 1년 10채 하면 2년 뒤에 전세가 도래하면 500에서 2천만 원씩 들어오기 때문에 연봉이 최저 5천에서 많게는 2억까지 가능한 시스템이 구축된다.
예, 그러네요. 야, 이게 생각보다 실제로 말씀을 들어보니까 상황이 되게 심각하네요.
네, 보신 대로 이제 부동산에는 무지하지만 투자에는 관심 있는 분들을 좀 현혹해서 자신의 돈벌이 수단으로 좀 악용을 하고 손실이 나면 나 몰라라 하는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게 지금 부동산 시장의 현실인 것 같습니다.
음. 이렇게 남 믿고 그냥 돈 주고 다 알아서 해주겠지 이런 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사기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예. 아무도 믿지 마세요. 본인 믿고 하시는 게 진짜 투자입니다. 그래서 성과도 본인이 누리고 실패도 본인 책임지는 그런 투자가 맞는 것 같습니다. 이상 집중 탐구였습니다. 전 기자 수고했습니다.
감사합니다.